빼고 들어서 딛고 들어왔죠. 야는 일나는데 내 왼팔은 이제 왼쪽 시점이라서 올라가는 단계라 했죠. 야는 일나는데 나는 미친듯이 uncock을 해버리잖아요. 그러면 앞뒤봇을 내잖아요. 야는 일나고 야는 떨어뜨리기 때문에 미세하게 divot을 내는 거예요. 떨어지는 시점에서 박아보면 푹 바뀌 보겠죠. 얘만 일어나고 빨리 박아보면 원의 길로 가버리잖아요. Hand forward가 돼야지만이 이제 수직의 길을 가주는 거예요. 여기는 원으로 오지만 왜 내가 몸을 회전했잖아요. 스웨이를 했으면 얘는 직선으로 올 거 아니에요. 내가 딛고 어깨를 회전했으니까 얘는 원의 길로 오겠죠. 근데 uncocking을 hand forward 된 상태에서 왼팔로 털어버렸으니까 직선의 길을 가버리죠. 세컨 샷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해요. 옆으로. 풀스윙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들어오죠. 그래서 한시 방향으로 던지라 하는 게 이 말인 거예요.